칼을 끼고 말을 달려 사람들 속에 돌진해 정문을 받은 여인 박문랑. 숙종 삼십오 년인 천칠백구 년에 박문랑의 아버지인 경상도 성주 사람 박수하가 대구 사람인 청안 현감 박경여와 묏자리를 두고 산소와 관련된 송사를 벌였습니다. 박경여가 박수하의 선산 바로 가까이에 자기 할아버지의 산소를 쓰려고 한 것인데 박수하는 권력에 눌려 말리지는 못하고 고을 수령과 경상도 관찰사에게 제소를 했는데 결국 박경여가 승소해 묘소를 쓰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산송이 아니라 집안 간의 싸움이었는데 박수하는 계유정난의 공신으로 영의정까지 지낸 박원형의 십 세손이고 박경여는 사육신 박팽년의 구 세손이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지 몇 년 뒤에 박경여의 집에서 산소로 통하는 길을 닦으려 하자 박수하가 이를 막으며 못하게 했고, 이번에는 박경여가 소장을 올려 감영에 호소했습니다. 이때 관찰사는 이의현이었는데 박경여는 이의현의 아저씨뻘 되는 이세최의 매부로 박수하는 이의현이 박경여와 인척이므로 박경여를 두둔한다면서 그를 배척했습니다. 이 때문에 좋지 않은 감정을 갖게 된 이의현이 결국 박수하를 형문하게 되었는데 단 한 차례 형문을 받고 박수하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문랑은 아버지의 죽음이 박경여와의 산송 때문이었음을 분하게 여기고 일가 친척과 역군을 동원해 박경여의 선산에 가서 무덤을 파헤쳐 관을 꺼내고는 시체를 베고 불을 질렀습니다. 당시 조선의 법률에 따르면 묘를 파내거나 사람을 죽인 자는 모두 사형에 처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박경여의 집안 사람들은 그 변고를 듣고서 급히 달려가 이장하려다 박수한의 사람들이 다시 와서 변을 일으킬까 두려워 장정 수백 명을 거느리고 사방을 둘러쌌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던 어떤 사람이 문랑에게 전하기를 박경여가 지금 문랑의 어머니 무덤을 파헤쳐 자신의 조상이 당한 원한을 갚으려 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문랑은 온 마을 사람들과 노복들을 모조리 불러내 산 밑에 매복하게 한 다음 양손에 칼을 끼고 곧장 말을 달려 산으로 돌진해 박경여와 충돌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일제히 가로막아 떠들썩하게 엉클어지는 사이에 문랑은 그만 애통하고 절박한 심정을 참지 못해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종이 문랑이 죽임을 당했다고 크게 외쳐대자 산 밑에 잠복하고 있던 사람들이 일시에 돌진해 박경여 측 사람들을 제압했습니다. 이때 박취휘는 나이가 많아 거동이 불편해 도망치지 못하자 오촌 조카 박명비는 차마 그를 버리고 가지 못했는데 박문랑 측 사람들은 둘을 결박한 채 차고 받고 하다 끌고 내려왔는데 이 때문에 박취휘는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 직후 문랑의 여동생과 박취휘의 아들이 다 같이 서울로 올라와 북을 치며 서로의 원통함을 호소했습니다. 문랑의 여동생은 남장을 하고 상경에 두 번이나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임금이 행차하는 길에서 징이나 꽹과리를 쳐서 호소하는 격쟁을 했으나 성과가 없었습니다.
이에 그녀는 관리들의 행차마다 가로막고 매달렸으므로 이 일이 장안에 널리 퍼졌는데, 결국 숙종 삼십팔 년 유월에 성주 목사 김상직이 이 일로 사간원의 탄핵을 받았습니다. 즉시 법에 의거하여 조사하고 처리해야 하는데 또 질질 끌어 양쪽이 살상하는 일이 일어나게 했다는 것으로 이 때문에 그는 파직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어서 임금은 박경여의 산송을 엄정하게 조사하여 보고하라고 지시했고, 조정에서는 즉시 어사 정찬선을 보내 조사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일 년을 머무르면서도 끝내 사건의 정황을 제대로 캐내지 못하고 돌아오자 임금은 그를 파직하라고 명했고, 사간원에서는 정찬선을 삭탈관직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문랑의 효행은 세상에서 보기가 드문데 박경여가 세력을 믿고 남의 장지를 빼앗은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했는데, 임금은 정찬선은 이미 파직되는 벌을 받았으니 삭탈은 지나치다고 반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정찬선이 파직된 지 일 년이 지난 숙종 사십 년에 다시 홍치중이 어사로 파견되어 사건을 재조사하게 되었습니다. 홍치중은 이 사건의 핵심은 박취휘의 시체를 찾는 일에 있다고 생각해 온갖 방도로 염탐한 끝에 몇 달 만에 그 시체를 찾았습니다. 박취휘는 박문랑의 친족에게 피살된 것이 명백했고 시체는 손상되고 썩어 그 참혹한 정상을 차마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랑의 목 밑에 난 칼날 흔적은 법의학서인 무원록의 자살 조문과 부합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그간 분분하던 의논이 점차 문랑이 자결한 것으로 모아졌으나 그래도 감옥에 갇힌 죄수들에 대해서는 판결이 나지 않았습니다. 여론은 박문랑의 효성을 극구 칭송하고 박경여의 죄상을 크게 공격하는 쪽으로 흘러갔고 서울에 있는 사대부들도 문랑을 칭송했습니다. 나중에 이 사건을 보고한 좌의정 홍치중과 임금 사이에서 오간 다음의 대화를 보면 당시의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영조실록 십 권, 영조 이 년 십이월 이십일 정축 두 번째 기사. 천칠백이십육 년 청옹정 사 년 첫 번째 개복을 거행하면서 박문랑의 옥사에 대하여 질문하고 논의하다. 대저 박문랑은 하나의 시골 부녀이지만 마음속에 지극한 애통이 있자 칼을 휘두르며 말을 달려 겹겹의 포위를 뚫으려고 했으니 그 얼마나 용맹스러운 일입니까? 밀어젖혀 치고 밟고 하여 위험과 모욕이 몸의 절박함에 당하여는 칼을 뽑나 자결하여 죽어버리기를 집에 돌아가듯이 하였으니 그 과단스러운 성미와 강렬한 기백이 옛적의 열장부에게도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딴 사람에게 자살당하여 칼날 밑에 뒹굴게 되는 것과 어찌 동등하게 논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하였다. 임금이 이르기를 박문랑이 칼을 끼고 말을 달리어 일천 사람들 속에 돌진하는 능련한 모습을 마치 그 실상을 보는 것과 같다. 비록 삼강행실에 싣는다 하더라도 무슨 부끄러울 것이 있겠느냐.
이를 숭상하고 권장하지 않는다면 그의 원통한 혼을 위로해줄 수 없을 것이니 특별히 박문랑에게 정려하라 하였다.
이처럼 영조는 그녀를 높이 평가하며 특별히 정문을 내리라고 분부해 이 사건은 박문랑의 효심에서 비롯된 살상 사건으로 결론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랑 자매의 효행을 담은 이야기는 뒷날 박효랑전이란 실화소설로 탄생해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책은 작자와 출판연대가 확실하지 않은 한글 소설로 천구백삼십사 년에 대구에서 처음 출판되었는데 당시 박경여의 후손이 알까 두려워 받아주는 곳이 없어 책을 내기까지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책이 나오자 박경여의 후손이 이를 몽땅 사서 태워버렸기 때문에 고려대학교 도서관에 소장된 한 권만이 유일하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칼을 끼고 말을 달려 사람들 속에 돌진해 정문을 받은 여인 박문랑 이야기였습니다.